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오디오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오디오 스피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빈티지 오디오와 하이엔드 오디오의 차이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정의부터 알아볼까요? 빈티지 오디오의 역사적인 특성. 빈티지 오디오는 일반적으로 1980년대 이전에 제조된 오디오 장비를 가리킵니다. 이러한 장비들은 그 당시의 기술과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아날로그 시대의 제품들입니다. 디자인과 외형. 빈티지 오디오는 고유한 디자인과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그 당시의 미적 감각과 트렌드를 반영합니다. 푸근한 램프의 외적 특성과 큰 체적의 스피커가 특징입니다. 음질. 빈티지 오디오의 음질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현대의 최신 기술로 만들어진 오디오와 비교하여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몇 빈티지 장비들은 아날로그 음향의 따뜻하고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매력적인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음향은 인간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부드러움과 거부감이 없는 추억의 향수와도 같습니다. 수리와 유지보수. 빈티지 오디오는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수리 및 유지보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부품이나 기술의 한계로 인해 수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부품의 교체나 수리 경력으로 인해 본래 소리를 잃어버린 경우가 많아 최근에는 역사적 가치로 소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이엔드 오디오는 현대에 사용되는 최신 기술과 소재로 만들어진 오디오 장비를 가리킵니다. 일부 기기는 지나친 진보적 기술 적용으로 도리어 건조함으로 들리기도 하나 주변 기기와 매칭에 따라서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합니다. 음질. 하이엔드 오디오는 최고의 음질을 제공하기 위해 높은 품질의 부품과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로 인해 더 선명하고 정확한 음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고역 부분이 더 강조되어 현대음악에는 잘 어울리나 고전 음악 장르에서는 빈티지 기기에 뒤지는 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최상급 하이엔드와 빈티지 기기의 음질은 아주 유사하며 보급형 기기에서는 두 세대 간 차이가 있습니다. 가격. 하이엔드 오디오 장비는 높은 가격대에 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고급 모델들은 매우 비싼 편이며 오디오 기술을 가장 완벽하게 누릴 수 있는 장비입니다. 계속 진화하는 중이며 많은 모델로 인해 기기 선택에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디자인. 하이엔드 오디오는 고급스럽고 심플하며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 소재. 하이엔드 오디오는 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제작되어 내구성과 성능 면에서 우수합니다.
유저들이 선택에 참조할 포인트는 빈티지 오디오는 그 당시의 감성과 기술을 담아냈지만 물리적인 음질 면에서는 현대 하이엔드 오디오에 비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감성적인 음질은 빈티지 오디오가 유리합니다. 하이엔드 오디오는 최신 기술과 뛰어난 음질을 제공하지만 저가형과 고급형의 품질 및 가격차가 큽니다. 빈티지 오디오 중에서도 역사적 가치가 높은 기기는 또한 고가에 거래됩니다. 결국 어떤 오디오를 선택할지는 사용자의 취향, 예산 및 음향 경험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빈티지는 아날로그, 자연스러움, 고전적 디자인, 감성적, 소장 가치, 하이엔드는 디지털, 기술적, 현대적, 정확성 등이 특징입니다. 두 장르 모두 최상급 기기들은 아주 높은 가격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더 궁금하거나 내용에 오류가 있다면 댓글로 소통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